바랍니다. 오늘도 사부 예배 오시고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강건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몇 분 한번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말씀 중심으로 삽시다. 하나님 기준에 맞춰서 합시다. 예수님께서 지난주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완전한 말씀이고 영원한 말씀이다. 그래서 말씀을 기준 삼아서 하면 승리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육 절 말씀, 마음으로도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주여 말씀하옵소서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아멘. 주의 음성이 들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의, 우리의 믿음이 사람이 정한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기준에 맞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은 십 계명 중에 육 계명인 살인하지 말라라는 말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말씀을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저 직접 손으로 사람을 죽인 일이 없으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사람을 죽인 일이 없기 때문에 이 육 계명은 지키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예수님은 형제를 미워하는 것은 마음으로 살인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은혜를 나눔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으로 또 살인하지 말라. 첫 번째는 예수님은 분을 품지 말라 하십니다. 오늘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아멘. 오늘 이십일 절 말씀에 살인하지 말라, 살인하는 자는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살인하지 말라라고 그러시면서 사람의 목숨을 해한 사람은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다른 생명도 귀중하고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임의로 함부로 다른 사람의 생명을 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생명을 주신 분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시고 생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성경은 어, 죄의 결과로 뭐가 있었냐면 살인이 있다. 죄의 열매가 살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어서 불순종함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성경에 기록된 죄를 지은 인간이 한 최초의 행동이 뭐냐면 살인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두 아들을 낳았거든요. 가인과 아벨을 낳았습니다. 가인은 농사짓는 사람이고 아벨은 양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가인은 농사짓는 사람이니까 땅의 소산물로 하나님께 드렸고, 아벨은 양치는 사람이니까 양을 제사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를 받았습니다. 그때부터 문제가 생겼습니다. 창세기 사 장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아멘. 가인이 하나님의 제사를 받지 않으니까 안색이 변하면서 그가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가인은 아벨 때문에 내 제사를 받지 않는다고 아벨을 탓하기도 하고, 아벨이 없으면 내가 인정받을 것이라고 하면서 아벨을 죽이거든요. 그래서 들로 나가서 아벨을 쳐 죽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게 시작은 뭐였냐면 그 가인의 마음에 뭐가 있으니까, 분노가 있으니까, 분노가 쌓이니까 결국은 사람을 죽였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이십이 절 말씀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들에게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나가라는 말이 히브리인들 하는 욕이랍니다. 그래서 천치, 바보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여기서 노하는 자마다 라고 말씀하거든요. 헬라어에는 두 가지 화가 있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두모스라는 말이 있는데, 우리가 감정이 욱해가지고 화를 확 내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도 모르게 화가 사그라드는 것을 두모스라고 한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본문에서 말씀하신 노한다는 말은 헬라어로 오르게라는 말인데, 이 말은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마음에 한번 화를 냈다가 그 화를 계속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마치 우리가 저금을 쌓아가는 것처럼 그렇게 화를 쌓아가고 쌓아가고 쌓아가는 것을 뭐냐면 노하는 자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분노를 쌓으면 그 분노 때문에 이미 마음으로 살인하고, 그리고 그 분노가 계속되면 결국은 사람을 죽이는 일이 있으니까 분을 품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품고 말씀을 품고 살라라고 하십니다.
며칠 전에 구일인가 대구에서 변호사 사무실에 화재가 났거든요. 근데 그 불을 낸 사람이 재판에서 계속 패소하니까 불만을 품고 있다가 상대방 고소하는 그 변호사 사무실에 보복하는 마음으로 불을 질러서 일곱 사람이 죽고 마흔세 사람이 다쳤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계속 무엇을 품고 있으니까, 불만을 품고 있으니까 그 불만이 커져서 분노가 되고 분노를 계속 품고 있으니까 그게 뭐가 되냐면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게 되었다라는 거거든요. 남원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한 달 전에 식당에 가서 식사를 했답니다. 근데 그렇게 맛이 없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삼십 대인데 한 달 내내 그것을 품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한 달이 지난 다음에 식당 주인한테 칼을 들고 가가지고 해코지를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달 내내 무엇을 품고 있으니까, 불만을 품고 분노를 품고 있으니까 그것이 결국은 이미 마음으로 사람을 죽이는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분을 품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품고 말씀을 품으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아멘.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뭐라는 겁니까? 살인하는 자와 같다라는 거거든요. 이미 미워하는 마음이 쌓이고 쌓이면 마음으로 살인하게 된 것이고 그 마음이 나와서 결국은 살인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미워하는 마음을 품으면 뭐가 없다는 겁니까? 그 속에 영생이 없다는 거거든요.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분을 계속해서 품고 있으면 뭐가 사라지냐면 기쁨이 사라집니다. 잠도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뭐가 생기냐면 독을 품게 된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은 분노, 미움, 욕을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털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품고 믿음으로 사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악한 자는 악한 것을 쌓아서 악한 것을 내고 선한 자는 선한 것을 쌓아서 선한 것을 내게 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인디언 추장 할아버지가 손자를 데리고 훈육을 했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가르쳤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두 마리 늑대가 있는데 그 두 마리 늑대가 끊임없이 싸운단다. 한 마리는 악한 늑대에서 화를 내게 하고 미워하게 하고 욕을 하게 한단다. 근데 한 마리는 착한 늑대인데 사랑하게 하고 위로하게 하고 감사하는 늑대인데 두 마리가 우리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싸우고 있단다 라고 했답니다. 그랬더니 손자가 물었답니다. 그럼 할아버지 누가 이겨요? 라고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네가 먹이를 주는 놈이 이긴단다 라고 그랬다는 거거든요. 저는 우리 마음속에 분을 계속 품으면 뭐가 나오고 분이 나오고, 미움을 계속 품고 있으면 미움이 나오고, 욕을 품고 있으면 욕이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말씀을 품고 있으면 말씀이 나오고, 사랑을 품고 있으면 사랑이 나오고, 감사를 품고 있으면 감사가 나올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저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분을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품고 말씀을 품고 감사를 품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두지 말라. 아멘. 그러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분을 품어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는 거거든요. 분을 품고 있으면 누구에게 틈을 주는 거냐면 마귀에게 틈을 준다는 거거든요. 마귀는 살인자고 거짓말하는 자거든요. 그래서 마귀에게 틈을 주면 분노를 계속 쌓고 있으면 결국은 뭐 하게 되냐면 살인하게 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분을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품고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죽이고 승리하고 올 때 여인들이 승전가를 부르거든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 라고 하는데 그 노래소리를 듣고 사울의 마음이 시기심이 생기고 증오가 생기고 분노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털어버리지 못하고 분노를 품고 있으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쫓아다니거든요. 근데 분노를 품고 있던 사울은 결국은 왕의 지위도 잃어버리고 전쟁에서도 지고 그리고 어, 죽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사울왕에서 쫓겨다닐 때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화가 나지요. 그런데 다윗은 화를 품고 살지 않고 분노를 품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삽니다. 그래서 사울왕을 두 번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를 해할 수 없다라고 그러면서 살려주고 살려주거든요. 이렇게 다윗이 했더니 다윗이 분을 품지 않고 분노를 품지 않고 하나님을 품었더니 하나님께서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시고 왕이 되게 하시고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아멘. 시편 백사십이 편이 다윗이 굴에서 노래한 시거든요. 그러니까 굴이라는 것은 다윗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의 원통함을 누구에게 풀었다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토해내고 내 우환을 그의 앞에 다 말했더니 그 마음속에서 분노와 증오와 미움이 벗어지고 버리게 되고 누구를 품게 됐냐면 하나님을 품고 말씀을 품었더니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끝까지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러분들도 우리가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의 감정, 우리의 분노를 하나님 앞에 다 토해냄으로 말미암아 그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품고 은혜를 품고 감사를 품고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남아프리카에 넬슨 만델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이분이 인종차별 정책에 대해서 데모를 하다가 그러다가 감옥에 투옥되게 됐는데 이십칠 년간 감옥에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된 사람 중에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감옥 생활을 하신 분인데 이십칠 년 감옥살이 할 때 간수 세 명을 붙여가지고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감시하고 괴롭혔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십칠 년이 지난 다음에 출소할 때 사람들은 넬슨 만델라가 허약해져 가지고 무너진 상태로 출소를 할 줄 알았는데 건강한 몸으로 활기, 활기찬 몸으로 이게 출소를 하니까 기자들이 물어봤답니다. 도대체 대부분 사람들은 오 년이면 건강을 잃고 나오는데 도대체 당신은 어떻게 그 속에서 건강을 유지했냐라고 그랬더니 넬슨 만델라가 나도 처음에는 분노를 품고 증오를 품고 살았는데 내가 죽어가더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기 시작했답니다. 즉 하나님을 품기 시작한 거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했더니 하늘을 봐도 감사하고 땅을 봐도 감사하고 물을 마셔도 감사하고 음식을 먹어도 감사하고 강제 노역을 나가도 감사하더란 거죠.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품었더니 내가 건강하게 출소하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대통령이 되었거든요. 대통령 취임식 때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 세 사람을 초청했답니다. 그래서 귀빈석에 앉혔는데 누구를 초청했냐면 당신이 이십칠 년 동안 감옥에 있을 때 간수 세 명, 자기를 지키고 자기를 감시하고 자기를 괴롭혔던 사람들을 초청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소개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런 분들이라고, 이런 일을 하신 분들이라고, 즉 간수로 일했던 분들이라고. 그러면서 그분들한테 허리를 굽혀 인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인사한 것은 뭐 때문이냐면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 나는 무엇으로 살지 않고 증오와 미움과 분노로 살지 않고 은혜로 살겠습니다. 감사로 살겠습니다라고 선포하는 것이고, 또 다른 편으로는 비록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려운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다 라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인사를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백인과 흑인을 서로 화해시키는 일에 애썼다라고 해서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분을 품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품고 말씀을 품고 살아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시편 백사십이 편 칠 절 말씀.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라. 여기서 옥이 감옥이 아니죠. 지금 다윗이 미움이라는 옥에 갇힐 수 있거든요. 분노라는 옥에 갇힐 수 있거든요. 그리고 증오라는 옥에 갇힐 수 있는데 다윗은 그 마음을 하나님께 뭐하고 다 토해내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의 영혼을 그 미움에서, 분노에서, 낙심에서 건져내서 주의 이름에 감사하게 하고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의인들이 나를 두르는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너희들 분노를 품지 말고 미움을 품지 말고 욕을 품지 말고 하나님을 품고 말씀을 품고 감사하면서 살라고 하십니다. 성도님들이 그 마음, 예수님 마음을 품고 승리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으로도 살인하지 말라. 두 번째는 예수님은 먼저 화해하라 하십니다. 오늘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을 푸는 방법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먼저 화해하고 급히 사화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물을 드리려다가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이라고 하시는데, 여기 생각나다는 말이 내 스스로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생각나게 해주시고 성령님이 기억나게 해주시면 그때 먼저 말하는 겁니까? 먼저 화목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이 화목이란 말이 원어적으로는 그 깨어진 관계를 다시 화해시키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하고 값을 지불하는 것을 화목하다라고 한답니다. 야곱이 형 에서와 이십 년 만에 화해를 하거든요. 형 에서를 찾아갈 때 먼저 어떻게 하냐면 얍복강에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형 에서를 만나서 형 에서 앞에서 일곱 번 절하거든요. 완전히 낮아진 겁니다. 자존심을 다 내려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형에게 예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화해를 하거든요. 지금 뭐냐면 화해할 때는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누군가 값을 지불하고 희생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나중에 화목하게 하고 화해케 한 야곱이 뭐가 되냐면 이스라엘이 됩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 복을 주시냐면 화목케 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거든요. 우리 예수님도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 뭐 하셨냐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의 본체이신데 자기를 낮추셔서 사람의 모양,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대속물이 되어주시고 화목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으로 세워주셔서 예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면 승리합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면 힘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늘 화목해하는, 먼저 화목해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화평케 하는 사람이 뭐가 있다는 겁니까? 복이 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거든요. 우리 성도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생각나게 하거든, 성령님이 기억나게 하거든 먼저 화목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라고 말씀하거든요. 이 사화하라는 말이 좋은 마음으로 사과하다, 진정성으로 사과하다라는 의미거든요. 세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 독일은 나치 독일군이 유대인 육백만을 죽였거든요. 그래서 그 일에 대해서 천구백칠십 년에 독일 총리가 처음으로 유대인 유령비 앞에 가가지고 사죄하고 사과를 했습니다. 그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 해마다 가서 사죄하고 사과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오십삼 년 동안 매년 가서 총리들이 가서 사죄하고 사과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니 예전에 했는데 뭘 또 하냐라고 물어보면 총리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독일인들은 나치 만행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의 영원한 책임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기억해야 다시는 그 잘못을 뭐하지 않는다 합니까? 범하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사죄하고 사과함으로 주변 국가들과 화해하게 되었거든요. 이스라엘 총리가 독일이 그렇게 계속해서 사죄하고 사과하니까 당신들의 사과와 배상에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사과는 누가 받아줄 때까지, 상대방이 받아줄 때까지 사과하면 하나님께서 그곳에 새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일본은 세계 이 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사죄하거나 사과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역사를 왜곡하고 잘못된 것을 가르치거든요. 그래서 다음 세대, 젊은 세대가 가치관과 세계관이 혼란을 겪고 있다라고 그러거든요. 그럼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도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때가 있거든요. 그때를 놓치지 않고 급히 즉시 사과함으로 말미암아 새 은혜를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혹시 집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남편이 미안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부인들이 그러시면 안 돼. 뭐가 미안한데? 라고 따지면 안 된다고. 미안해 그러면 받아줘야 그 다음에 또 사과하지. 자녀들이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받아줘야 되거든요. 뭘 잘못했는데? 라고 그러면 사과를 자꾸 안 하게 되면 나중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신뢰를 잃어버리고 그리고 바로 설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자동차 회사들이 자동차에 흠이 있거나 문제가 생기면 무엇을 하냐면 리콜을 하거든요. 리콜을 한다는 것은 우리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합니다 라는 말로 하는 거거든요. 상당히 많은 돈이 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자동차 회사들이 리콜을 하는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그것을 해야 기업이 신뢰를 얻고 그것을 해야 기업이 살고 그것을 해야 기초가 단단해지고 새롭게 출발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먼저 화목하고 급히 사과라는 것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은혜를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아멘. 우리가 화해하지 않고 사과하지 않고 땅에서 매어버리면 하늘에서 매어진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화해하고 사과하고 용서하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는 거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형통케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저 여러분들이 화해와 사과를 통해서 땅에서 풀어서 하늘이 풀리는 은혜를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스승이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바구니에다가 꽃을 담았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한테 물어봤대요. 이 바구니가 무슨 바구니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꽃바구니죠 라고 했답니다. 그러자 그 스승이 꽃을 빼내고 그 바구니에다가 생선을 담았답니다. 그러면서 이 바구니는 무슨 바구니냐 그랬더니 생선 바구니입니다 라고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스승이 하시는 말씀이 똑같은 바구니인데 그 바구니에다가 꽃을 담으면 꽃바구니가 되고 생선을 담으면 생선 바구니가 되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성도 여러분 분노나 증오나 미움이나 욕을 담고 있으면 우리가 뭐가 되고 악한 자가 되고, 그런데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담고 말씀을 담고 감사를 담고 사랑을 담으면 선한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가 마음으로도 살인하지 않도록 미움 품지 말아라. 욕을 품지 말고 분노를 품지 말고 하나님께 토해내므로 다 버리고 하나님을 품고 말씀을 품으로써 하늘이 열리는 형통한 삶을 살라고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럼 성도 여러분, 저러분들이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 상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다 토해내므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 그 새 마음에 예수를 품고 말씀을 품고 은혜를 품고 감사를 품음으로 하늘이 열림으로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시어서 우리 상한 마음을 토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마음을 다 토해내서 이제 우리 속에 예수님 품게 하시고 말씀을 품어 은혜를 품어 하늘이 열리는 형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